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일천이요 수양이 일천이요 어린 양이 일천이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으로 다시 왕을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위에 앉아 부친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 명령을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으로 이스라엘 무리의 목전에 심히 존대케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주사 그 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오늘 말씀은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 그 뒤를 이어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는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이 짧은 단락은 왕위 계승의 역사를 기록하는 걸 넘어 예배와 공동체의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이 어떻게 한데 어우러지는지를 보여주는 신학적인 서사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모든 일의 시작임을 주목하게 됩니다. 왕의 즉위는 정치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정치력이나 군사력 같은 힘을 과시하는 것이 즉위식의 일반적 풍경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의 즉위식은 달랐습니다. 역대기는 열왕기에 등장했던 아도니야의 반역이나 밧세바와 나단의 정치적 개입 같은 복잡한 배경들을 의도적으로 생략한 채 오직 예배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왕권의 기원이 오직 하나님의 명령과 당신의 임재에 있음을 강조하는 서술입니다. 오늘날에도 중요한 결정이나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함으로 당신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모든 계획과 노력에 앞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당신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출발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 이후에는 크게 기뻐하여 먹고 마시는 공동체의 기쁨이 뒤따릅니다. 이 기쁨은 언약 공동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리는 화평과 일치를 상징하는 행위였습니다. 다윗 왕의 헌신과 솔로몬의 즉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확인한 백성들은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신앙 공동체에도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기쁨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인간적인 유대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때 비로소 충만해지는 겁니다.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당신의 말씀을 통해 공동체가 하나 될 때 비로소 참된 기쁨과 평화가 넘쳐날 겁니다. 이어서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왕이 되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통치권이 본래 하나님의 것이며 솔로몬은 당신의 대리 통치자임을 명확히 합니다. 인간의 리더십은 결코 스스로의 힘이나 능력으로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며 우리는 당신께서 맡겨주신 역할을 겸손히 감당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이 진리는 오늘날 신앙 공동체 리더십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리더십은 개인의 역량이나 인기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위임하심에 의해 세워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지도자들이 솔로몬에게 복종합니다. 이 말씀은 공동체의 통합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 통합은 솔로몬이 힘을 쓰거나 협박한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위엄 앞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된 모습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경험하는 강압적인 복종과는 차원이 다른 진정한 존경과 섬김에서 비롯된 순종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리더십의 위기를 경험해 왔습니다. 이 본문은 진정한 리더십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당신의 높이심으로 인해 형성되며 그러한 은혜의 리더십이 공동체의 자발적인 순종을 이끌어낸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역대기 기자가 이러한 방식으로 솔로몬의 즉위를 서술한 건 포로기 이후 혼란스러운 시대에 살았던 당시 독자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상과 공동체의 올바른 반응을 다시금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은 무너진 성전과 희미해진 왕권 속에서 혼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역대기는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임재와 당신이 세우시는 리더십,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공동체의 기쁨을 통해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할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자리는 정치가 아니라 예배입니다. 우리의 모든 시도와 노력에 앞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당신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공동체의 참된 기쁨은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때 비로소 충만해집니다. 사람의 뜻이나 세상적인 기준으로 얻는 기쁨은 순간적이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경험하는 기쁨은 영원하며 온전합니다. 리더십은 자기 권위를 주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은혜의 결과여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당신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비로소 진정한 영향력과 권위가 주어질 겁니다. 이 본문은 솔로몬의 즉위를 통해 우리에게 예배의 중요성, 공동체, 참된 기쁨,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리더십에 대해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이 어떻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며 당신의 뜻을 구하고 당신께서 세우시는 이들을 기뻐하며 순종할 때 우리 삶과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복과 위엄이 더해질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배로 모든 일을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의 주인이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